앨런 머스크는 비트코인이 확장되려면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라이트닝 네트워크란 과연 무엇인가요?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무엇인지 이해하려면 비트코인 역사를 통틀어 비트코인이 직면한 가장 큰 단점 중 하나인 확장성 문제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확장성은 어떤 시스템이 규모가 성장함에 따라 확장되어야 하는 시스템의 능력입니다. 비트코인 시스템의 확장성은 2017년 이후 문제가 되었는데, 당시 비트코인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자 비트코인 거래 수수료가 너무 올라버린 겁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초당 최대 7건의 거래를 처리하는데, 이는 최대 24,000건을 처리하는 비자카드와 같은 시스템에 비해 비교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비트코인 거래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처리 대기 중인 비트코인 거래는 늘어나고 처리 용량은 매우 적었던 것입니다. 채굴자들은 최고의 수수료를 제공하는 거래를 선택했고, 너무 많은 거래 요구로 인해 수수료 비용이 치솟았습니다. 이로 인해 소액결제는 거의 불가능하게 되었는데, 소액결제의 경우 거래 수수료가 비트코인 송금액과 같아졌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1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송금하는데 수수료가 1달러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의 거래 수수료가 오르면서 문제가 되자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같은 확장 기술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비트코인 사용자에게 더 저렴하고 빠른 거래 방법을 제공합니다. 비트코인이 일상적 통화로 사용되려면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같은 확장 솔루션이 매우 중요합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 결제는 보통 1센트 미만의 수수료가 들기 때문에 점점 더 매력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라이트닝 네트워크 사용은 급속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수료가 저렴하고 빠른 거래를 촉진하기 위해 고유한 특수 규칙을 사용하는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최상위 레이어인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2020년 4월에 약 5,335개의 퍼블릭 노드가 있었는데 2021년 4월에는 2배 증가한 10,348개가 되었습니다. 또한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미국 달러 등 기타 법정화폐 잔액을 결제하는 앱인 스트라이크가 미국에서 출시되었으며 여러 나라에서 전면 출시될 예정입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사용자가 만든 결제 채널을 통해 결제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하여 더 빠르고 저렴한 거래를 가능하게 설계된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최상위 레이어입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비트코인 블록체인 위에 두 번째 레이어를 만들어서 결제 채널을 구성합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 채택이 늘어나면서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유동성 및 라우팅 기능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비디오를 볼 때 1분마다 비용을 지불하고 싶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나는 라이트닝 네트워크 결제 채널을 열고 시간이 지나면 주기적으로 내 지갑에서 당신 지갑으로 지불됩니다. 비디오 시청이 끝나면 결제 채널을 닫아 비트코인 블록체인에서 정산합니다. 거래는 나와 당신 사이에 있고 전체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공개 게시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거의 즉각적입니다. 인센티브가 필요한 채굴자가 없기 때문에 거래 수수료가 적거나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작동 방식. 첫째, 서로 거래하고자 하는 두 당사자가 다중서명 지갑을 설정합니다. 이 지갑에는 비트코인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지갑 주소는 비트코인 블록체인에 저장됩니다. 지갑 주소가 결제 채널을 설정합니다. 이제 두 당사자는 블록체인에 저장된 정보를 건드리지 않고도 무제한의 거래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각 거래에서 양 당사자는 항상 지갑에 저장된 비트코인의 양을 반영하기 위해 업데이트된 대차대조표에 서명합니다. 두 당사자가 거래를 마치고 결제 채널을 닫으면 결과 잔액이 블록체인에 등록됩니다. 분쟁 발생 시 양 당사자는 가장 최근에 서명한 대차대조표를 사용하여 지갑 지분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거래하기 위해 직접 결제 채널을 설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과 연결된 사람들의 결제 채널을 통해 누군가에게 지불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자동으로 최단 경로를 찾습니다.